안녕하세요. 이지영입니다. 저도 오늘 궁도를 배워볼까 해서 나왔는데요. 우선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돼서 선생님 한 분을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도 오늘 궁도를 열심히 배워볼까 하는데요. 자세히 좀 알려주세요.
네, 그렇게 하시죠. 먼저 궁도를 배우기 위해서는 궁도에 관련된 궁시 장비에 대해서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럼 여기 있는 것들이 궁도를 할 때 필요한 장비들인가요?
그렇습니다. 여기 있는 것들이 궁도를 하기 위한 기본적인 궁시 장비들입니다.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 하나하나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활쏘기에는 전통적인 각궁죽시와 개량화된 카본궁과 카본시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수 있는 것은 현대화된 카본궁과 카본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도의 장비는 기본적으로 활, 화살, 깍지, 전통, 궁대 등이 있습니다. 활은 우리 민족의 전통활인 천연 소재로 만든 각궁과 대나무로 만든 죽시가 있습니다. 궁도를 배우는 초보자가 활을 잡기 전에 활의 부분별 명칭부터 새겨야 합니다. 우선 활에 시위를 매는 것을 얹는다, 푸는 것을 부린다 하는데, 시위를 얹거나 부릴 때는 활의 한가운데인 한 통의 윗부분인 윗장과 아랫부분인 아랫장에 걸거나 풀면 됩니다. 활의 한 통에 손으로 주는 부분을 줌통, 줌통에서 화살이 닿는 부분에 붙인 가죽 조각을 출전피, 활 시위를 맬 수 있도록 된 활의 양 끝머리 부분인 고자, 시위의 마찰을 방지하기 위해 붙이는 원형의 가죽인 도고지, 시위의 끝에 심으로 만들어 고자에 거는 고리, 활 시위에 실로 감은 부분인 절피 등으로 활은 구성됩니다. 화살은 촉, 상사, 깃, 오니로 구성됩니다. 촉은 쇠로 되어 화살 제일 앞에 박혀 목표물에 꽂히고, 상사는 화살대 아래에 대나무통으로 싼 부분이며, 화살을 활 시위에 끼도록 도려낸 오니에 화살을 끼워 쏘았을 때 화살을 쏘아 움직인 방향을 유지하도록 하는 것이 깃입니다. 서양활인 양궁은 시위를 세 손가락으로 당기지만 한국의 활은 엄지손가락으로 걸어 당깁니다. 이때 엄지손가락의 아래마디에 씌우는 덮개를 깍지라고 하는데 시위를 걸 때 도움이 됩니다. 깍지는 사용 방법에 따라 암깍지와 숫깍지 두 종류로 구분합니다. 활을 다 쏜 다음 화살은 전통에 넣어 보관합니다. 활을 넣어 보관하는 자루인 궁대는 활을 쏠 때는 허리에 감아서 화살을 채우는 역할을 합니다. 활을 쏘는 곳을 사대라 하고 활을 겨냥하여 맞추는 표적을 과녁이라고 하는데, 과녁은 사대 중심선에서부터 145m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과녁의 크기는 가로 2m, 세로 2m 66cm의 규격으로 후방으로 15도 경사지게 놓입니다.